보는 것만으로도 달콤하다. 작고 예쁜 컵케이크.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달콤한 향기 따라 달리고 달려 도착한 경북 경산의 한 카페. 제대로 된 컵케이크를 맛보고자 한다면 이곳을 빠뜨려서는 안 된다는데. 알록달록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컵케이크의 이색 매력을 지금 공개합니다.
이렇게 예쁜 컵케이크들 모양을 보고 손님들이 시선을 사로잡고 맛에도 저희가 손님들한테 좋은 칭찬을 듣고 있습니다.
여성들로 하여금 디저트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컵케이크. 그 특별한 맛을 찾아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는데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
조금 자주 애용하는 편이에요.
단골 손님은 인기 카페의 기본. 한번 찾은 손님, 평생 손님으로 만드는 컵케이크의 맛은 별미 중 별미라는데 여성들의 감성을 무한 자극하는 컵케이크 한가득. 선호하는 종류도 가지각색.
여기 뽀로로랑 아몬드 헤즐넛 시켰는데. <laughs>
이곳이야말로 달콤한 컵케이크 세상. 고르고 골라 맛보는 컵케이크의 맛은 환상이라고.
맛있어요.
로맨틱한 간식, 컵케이크로 맛보는 행복한 순간. 달콤한 향기에 젖어드는 맛의 천국이 따로 없는데. 여성들이 원하는 맛은 여성만이 알 수 있는 법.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색다른 예쁜 컵케이크를 사이드 메뉴로 공급하고요. 또 다른 레시피 등을 개발해서 창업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이 없도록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알록달록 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작고 예쁜 컵케이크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는 건 어떨까?